Free of the Colosseums in poison places.
자, 안녕하세요. Percy Jackson Chapter four, page fifty-five입니다. Food. Grover moaned. 자, 그로버가 음식하면서 어, 신음소리를 낸 거죠. 지금 계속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The bullman wheeled toward him, pawed the ground again, and got ready to charge. 자, 그 황소 인간은 wheel. 자, 원래 wheel은 명사로 바퀴란 뜻이죠. 근데 여기서 ed가 붙었기 때문에 보다시피 동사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Wheel toward him. 그를 향해서 이제 가, 이제 굴러간다? 아무래도 wheel은 굴러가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여기서는 움직인다는 그런 뜻으로 쓰였겠죠. Paw. 자, paw는 우리가 동물의 발을 보고 그 이렇게 좀 귀여운 발 있죠. 그 고양이나 강아지 발. 그걸 보고 paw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또한 동사로 쓰였습니다. 땅을 이렇게 동물들은 어떻게 해요? 그 돌진하기 전에 몇 번 긁어내죠. 그런 느낌입니다. Paw the ground. Again, 또다시 땅을 어, 이렇게 어, 긁어냈다. And got ready to charge. 자, charge 하게 되면 돌진하다. 돌진할 준비를 했다. I thought about how he had squeezed life out of my mother. 자, 나는 생각했어요. About 어떻게 그가 squeeze, squeeze 하면 짜내다, 쥐어짜다 그 말이죠. Life, 삶을. 그러니까 여, 여기서는 life는 엄마의 목숨이에요. 누구로부터? 엄마로부터. 그러니까 그 이 그 황소인간이 엄마를 갖다 손으로 쥐어짜가지고 그 없애버렸죠. 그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기 thought, had. 여기서 had가 왜 들어가는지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어, 생각하는 것 이 자체가 시제가 돼요. 과거죠. 근데 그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난 일을 갖다가 그러니까 우리말로 대과거라 그러죠. 그래서 어, 우리가 과거 완료를 쓰게 되죠. had 피피라고 해서. 자, 그렇게 쓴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보다 생각한 것보다 그 먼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썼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어, 얘기해 드립니다. 어, 그리고 made her disappear in a flash of light. 자, 사라지게 만들었다. Disappear in a flash of light. 반짝이는 순간, 그 빛이 반짝이는 순간 엄마를 갖다 어떻게 했어요? 사라지게 만들어 버렸죠. And rage filled me like a high octane fuel. 자, 어, 이제 분노죠. 분노가 나를 채웠다. Like a high octane. 우리가 옥탄 가스죠. 그러니까 굉장히 잘 타는 그런 fuel, 연료처럼 연료처럼 나를 갖다 이 어, 분노가 나를 채웠다. I got both hands around the one one horn and I pulled it backward with all my might. 자, 어, 나는 got both hands, 두 손을 갖다가 around 주위에 한쪽 하나의 뿔. 그러니까 지금 머리 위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이, 이 그 황소맨이 머리가 되게 크죠. 그러니까는 퍼시 잭슨이 타고 있어요. 그 위에 머리 위에. 그리고 양손을 주위에 감아들고 이제 감싸는 거예요. 그, 그 horn 뿔 주위로. And pulled 당겼다. Backward 뒤로. 그러니까 with all my might. Might는 아마도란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힘이란 뜻입니다. 내 온 힘을 다해서 잡아당겼어요. Monster tense. 자, monster tense. 갑자기 긴장한 거죠. 이렇게 몸이 이렇게 쭈뼛쭈뼛. Gave a surprised grunt. Then snap.
자, 음, 줬어요. 놀란, 이제 어, 여기서 ing가 아니라 ed예요. 그러니까 이 황소가 놀란 거예요. 놀래서 놀란 grunt, 그릉거린 거예요. 킁킁거리면서 then snap 하고 빠지직 그런 snap 하게 되면 여러분 그 어, 확 부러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말하면은 한마디로 잡아당겨서 확 하고 부러졌다 그 말이에요. The bowman screamed and flung me through the air. 자, 어, 황소 인간은 scream 소리 지르고 flung, fling의 과, 이제 과거 형태죠. flung, 나를 날려버렸다. 공중으로. 그러니까 공기 중으로. 그러니까 나, 나를 이렇게 너무 이제 어, 아팠거나 놀랬거나 그래서 이렇게 날 날려버린 거죠. I landed flat on my back in the grass. 자, 나는 착륙했다. Flat, 납작하게, 그러니까 꽝 하고 찍었어요. 내 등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등으로 찍었다. 그러니까 등으로 꽈당하고 넘어졌단 말이죠. 이 그 날아간 다음에 그 풀숲으로. My head smacked against a rock. 자, 내 머리는 smack 치다. 쳤어요. Against 돌, 어, 돌에 맞았다 그 말이죠. 이제 굉장히 충격이 컸겠죠. When I sat up, 내가 일어났을 때 my vision was blurry, but I had a horn in my hand. 자, 내가 일어났을 때 내 vision, 내 그러니까 한마디로 눈앞이, vision은 시각이니까 시각이 blurry, 희미해졌어요. 머리도 이제 드, 등에 이렇게 어, 땅으로 철퍼덕 어, 쓰러졌고 그리고 머리도 돌에 맞았기 때문에. 그러나 나는 가지고 있어요. 뿔 하나를 in my hand, 내 손에. 다음에 ragged, ragged bone weapon, the size of a knife. 자, ragged란 말을 무슨 말이냐면요. ragged는 여러분들 그 쭈삣쭈삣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빨들이나 이런 것들 보면 쭈삣쭈삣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이, 이게 아무래도 부러졌기 때문에, 부러진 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그 밑바닥 모양이 어, 이렇게 평평하지 않고 쭈삣쭈삣하겠죠. 그런 쭈삣쭈삣한 그 뼈 weapon 무기입니다. The size, 어떤 사이즈예요? Knife, 칼. 칼 사이즈의 이제 무기가 된 거죠. 저 the monster charged. 이제 이제 괴물이 이제 어? 돌진을 하겠죠. 이제 너무 화가 났어요. Without thinking, 생각도 하지 않고 I rolled, 굴렀습니다. To one side, 한쪽으로, and came up kneeling. 자, came up. 여기서는 came up, 올라섰다. 위로 올라오다. Kneeling, 무릎 꿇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영화에서 보면은 옆쪽으로 옆, 옆으로 굴러서 무릎 꿇고 탁 일어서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에요. As the monster barreled past, I drove the broken horn straight into his side. 자, 어, as 뭐뭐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자, 뭐뭐 하면서 그 괴물이 barrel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일 배럴, 그 기름, 기름을 말할 때 한 배럴 통이라 그러죠. 하지만 동사로는 뭔가를 빠르게 지나간다 할 때 그 barrel이라고 합니다. Pass, 지나치다란 말입니다. 몬스터가 이 괴물이 barrel 이제 빠르게 지나갈 때 나는 drove, drove 하게 되면은 끌고 가다. The broken, 그 깨진 어, 뿔을 Straight, 정면으로 into his side, 옆구리에다. Side니까 옆이니까 여기서 drove란 말은 그리고 골프채를 치듯이 우리가 드라이브처럼 이렇게 스윙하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자, 그, 그 뿔을 갖다가 친 거예요. 그 뿔로 옆구리를. Right up, 바로 어디까지? Under his furry rib cage. 자, rib cage 하면 여러분들 rib 하게 되면 뭐죠? 갈비뼈예요. 갈비뼈. Cage는 여러분들 뭐예요? Cage는 여러분들이 그 새장이나 그런 어, 상자 같은 걸 말하죠. 한마디로 옆구리가 어, 갈비뼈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고 cage라고 합니다. Rib cage라고. 자, 털이 많은 rib cage까지 쳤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옆구리를 친 거예요. 갈비뼈 있는 부분을. 자, 그리고 어, the bullman roared in agony, 고통 속에서 roar, 으르렁거렸단 말이야. He flailed. Flail 하면 여러분들 팔, 팔이나 다리가 양쪽으로 파닥파닥거리는 거예요. 너무 아파서. 자, clawing, 긁어내면서 at his chest, 그의 가슴을, claw 하면 여러분들 그 발톱이죠. 그러니까는 아파서 이제 가슴을 어쩔 줄 몰라 해서 여러분 가슴을 치는 거예요. Then began to disintegrate. 자, disintegrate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체되다. 그리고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Not like my mother. 엄마처럼은 아니지만 in a flash of in a golden light. 그 엄마처럼 이렇게 금빛으로. But like a crumbling. 자, crumble 하면 여러분들 그 어, 모래 모래성가 있죠. 모래성 같이 이렇게 쓰러지듯이 모래성 crumbling sand 모래처럼 이렇게 blown away 날아가 버린다. In a chunks, 어, in a chunk 덩어리로. 그러니까 아주 그 가는 모래는 아니고 chunk 하면 덩어리죠. 덩어리처럼 쪼개져서 by the wind 바람에 의해서. The same way Missus Dodds had burst apart. 어, 같은 방식으로 Missus Dodds 선생님이 burst 하면 터지는 것처럼 apart 하면은 apart 하면 이, 그 떨어져서니까 분해돼서 이렇게 burst apart 하면 터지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자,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이 괴물은 사라진 거예요. The monster was gone. 이제 괴물은 사라져 버렸어요. Gone. The rain has stopped. 비가 멈췄습니다. The storm still rumbled. 하지만 폭풍은 여전히 rumble, 으르렁거렸어요. 폭풍 소리는 났다 그 말이죠. But only in the distance. 하지만 뭐 멀리서, 거리에서, 그러니까 멀리서 이 폭풍 소리를 지금 내, 내 앞에서는 아니고 멀리서 폭풍이 아직도 계속 치고 있다. I smelled like you know, livestock and my knee were, knees were shaking. 자, 나는 livestock 하면 여러분 가축이죠. 가축 같은 냄새가 났어요. 왜? 어, 자기 친구 그로버도 이제 염소고 그리고 황소, 황소 인간하고 싸웠기 때문에 그 매달리고 이랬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축 냄새가 났고 and my knees, 내 무릎은 어, 덜덜 떨렸어요. My head felt like it was splitting open. 자, 내 머리는 felt like 느껴졌어. 마치 it was split 하게 되면 쪼개지다 그 말이죠. Splitting open 열리는 것처럼. 그러니까 머리가 쪼개질 듯이 아팠다. 말 그대로 그대로 쪼개, 쪼개질 듯이 아프다 그 말이에요.
I was weak. 나는 이제 힘이 없었고 약했고 and scared. 무서웠고 and trembling. 덜덜 떨고 있었어요. With grief. 슬픔으로. 엄마가 돌아가셨죠, 이제. I just seen my mother vanish. 엄마가 방금 사라진 걸 봤어요. 다음에 I wanted to lie down. 자, 눕고 싶었어요. And cry. 울고 싶었지만 but there was a Grover. 하지만 그로버가 있었습니다. Needing, 필요한 나의 도움이. So I managed to. Manage 하면은 여러분들 겨우겨우 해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manage는 관리란 뜻도 있지만은 힘겹게 해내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Managed to haul him up. 자, 끌고 오다. 이제 걸쳐맸어요. And stagger down into the valley. Stagger 하면은 여러분들 비틀거리다가 말이죠. 비틀거리면서 걸어갔다가 말이에요. 어디 아래로? 계곡 아래로. Toward the light. 빛으로. Of farmhouse. 그 농장. 어, 불빛으로 갔다. I was crying. 나는 울고 있었습니다. Calling for my mother. 엄마를 부르면서. 엄마를 계속 불러댔겠죠. But I held on to. Hold on to 하면 잡고 있다가 말이에요. 잡고 있었어요. 그로버를. I wasn't going to let him go. 나는 I wasn't going to let him go. 그를 보내지는 않을 것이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그를 놓치지 않을 거야. 계속 같이 가겠다. 그런 의지죠. The last thing I remember. 내가 the la, 마지막 것 내가 기억하는 것은 collapsing. Collapse하고 뭐 무슨 말이에요? 쓰러지다. 붕괴되다. 그 말이죠. 쓰러진 거였어요. On a wooden porch. 나무로 된 현관 앞에. Looking up. 위를 쳐다봤어요. At a ceiling. Ceiling fan. 천장에 달려있는 팬이죠. Circling. 도는 걸 보았어요. Above me. 내 위에. Moths. Moth는 뭐예요? 어, 나방이죠. 나방이 flying around. 주위를 날아다녔어요. Yellow light. 그 빨간, 아니 노란 빛에. 아무래도 그 형광등이 아니겠죠? 우리가 그냥 어, 불빛, 시골 가면 약간 노란 불빛 있죠? And the stern face. Stern 하면 엄격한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엄격한 얼굴들. Of a familiar looking. 친근한 얼굴. Bearded man. Beard 한 뭐죠? 그 이렇게 턱수염이 난. And a pretty girl. 예쁜 여자애. 이런 것들이 쓰러지면서 희미, 희미하게 기억난다 그 말이에요. Her blonde hair. 그녀의 어, blonde 금발 머리는 curled. 꼬여 있었다. Like a princess. 그 공주들, 공주들 이렇게 머리 꼰 것처럼 그렇게 돼 있었다. 자, 별걸 다 기억하죠? They both looked down at me. 둘 다 나를 아래로 내려봤다. 내가 쓰러졌기 때문에. And the girl said, "He's the one." 얘가 바로 그 애야. The one 한 바로 그 사람이야. 그 말이죠. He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어. 반드시 그임에 틀림없다. Silence. Annabeth. 애나베스야, 조용해라. The man said, "He's still conscious." 여전히 의식이 있다. Bring him inside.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자. 이제 이렇게 해서 결국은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입니다.
Foxes hunt the hounds, and it's all over now, before it has begun.